안녕하세요, 집사님. 네, 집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진연숙 집사이고요. 자녀들은 딸 하나, 아들 하나 있습니다.
네. <laughs> 우리 집사님, 어, 하시고 있는 사역들 있잖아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뭐 아직까지는 교회에서 특별히 큰 사역은 잘 못하고 그냥 아직은 서포트하는 역할이 저한테는 좀 맞는 것 같기도 한데요. 또 이제 내년에는 또 새로운 또 사역을 맡게 되면 또 부족하지만 잘 해보도록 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침마다, 주일 아침마다 제가 기도하시는 거를 듣거든요. 굉장히 열심으로 기도를 하시는데, 네, 그 기도하시는 그 분들은 어떤 분들이신가요?
네, 저희 열한 시에 함께 모여서 어, 기도하는 어, 중보 기도팀 사역입니다. 거기에는 이제 아무나 저희 교회 분들 다 오셔서 함께 할 수 있는 자리고요. 특별히 많은 이번 기회를 통하여 많은 분들이 시간 되시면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중보 기도팀은 주일날 이제 교회를 위하여 또 목사님을 위하여 또한 이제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 임재를 위하여 기도하는 팀인데요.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직은 많은 분들이 <laughs> 부족해요. 그러니까 많이들 이거 보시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정말 축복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집사님 교회에 어떻게 여기 나오게 되셨는지 조각목교회로, 네, 궁금합니다.
저는, 어, 다른 지역에 살다가 이 지역으로 이사를 왔어요. 이사를 와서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집하고 교회는 무조건 가까워야 된다는 그런 주의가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 이제, 이제 이 동네에 와가지고 이제 교회를 찾던 중에 좀 약간 주간교회도 가보고 여기저기 그냥 몇 군데 처음에 다녀봤어요. 다니다가 전에 여기 충인교회 다니신 집사님을 한 분 아는 분이 계셔서 그 집사님의 인도에 의해서 이 교회를 처음에 오게 됐는데, 어, 저를 이곳에 전도하시고 그 집사님은 한두 주 있다 떠났네요. <laughs> 근데 처음에 왔을 때 너무 많은 힘들고 아무도 아는 분이 없으니까 처음에는 되게 힘들었는데 또 많은 권사님들, 집사님들 통해서 지금까지 잘 신앙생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집사님 교회 다니시면서 어떤 은혜를 받으셨는지 아니면 어떤 유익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어, 매 순간이 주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어, 주님 한 분만으로 저는 만족한 삶을 살자고 늘 아침마다 기도할 때 그런 은혜를 주세요. 그래서 세상에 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어, 어, 가장 큰 은혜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만나고 어, 주님 안에서 이렇게 은혜와 평강을 누리면서 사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인 것 같아요. 그리고 특별히 어, 저희 딸이 삼월 달부터 교회에 나갔는데 오늘은, 오늘은 아, 어, 손녀하고 둘이만 다녔었는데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저희 손녀딸이 그, 교회에서 어, 율동하는 그런 크리스마스 행사에 참여한다 해서 사위도 함께 갔다고 금방 연락을 받았네요.
네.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응.
네. 그러면 우리 집사님 앞으로의 계획이나 이런 뭐 바람 같은 거 있으세요?
네, 앞으로는 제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Jesus께서 하신 그 사역이 복음을 전하고 어, 가르치시고 또한 전파하시고 병 고치는 그런 사역을 하신 것처럼 오늘, 말- 오늘 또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생명을 살리는 일에 또 전도에 아, 올해는 좀 부족했던 부분을 내년엔 더 열심히 생각하려고 지금 준비, 기도 가운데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조각목 식구들한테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여기 카메라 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아, 저희 조각목교회 성도님들 또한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집사님 또 전도하시는 것도 제가 많이 봤거든요. 예, 전도도 열심히 하시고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집사님 많이 축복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